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으로 무토, 즉 단단한 대지와 산의 기운을 가진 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자연에서 보는 산, 높은 언덕, 평야, 절벽, 이런 모든 것들이 무토의 물상학적 이미지입니다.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우직하게 서 있는 존재, 무토는 그 자체로 중심과 균형, 보호와 책임의 상징입니다. 무토는 어떤 흙일까요? 무토는 단단하고 광활한 땅입니다. 가령 산처럼 흔들림 없이 자리를 지키며 성곽이나 성벽처럼 외부의 침입을 막아내는 방어의 역할을 하죠. 또한 사막이나 넓은 평야처럼 넓게 퍼지면서도 자기 자리를 확고히 지니고 있는 고정성과 강인함의 상징입니다. 이러한 물상학적 해석 속에서 무토는 단순히 흙이라기보다 중앙을 잡아주는 에너지, 균형을 이루는 기운으로 이해됩니다. 가볍게 움직이기보다는 무겁고 신중하게 상황을 받아들이고 스스로 변화하기보다는 외부 변화에 천천히 반응하는 성향이 강하죠. 그럼 사주학적으로 무토는 어떤 사람일까요? 무토를 타고난 사람은 뚜렷한 존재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말 한마디보다 행동이 무겁고 책임감이 강하며 리더로서의 무게를 품고 있는 타입이에요. 무토는 안정과 보호를 중시하며 쉽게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누군가를 감싸고 지켜주는 역할에 어울립니다. 반면 고집이 강하고 느린 결정이 단점이 될 수도 있죠. 특히 무토의 대표적인 성격 키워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무게감 말수는 적지만 신뢰를 주는 존재. 책임감 한번 맡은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성향. 안정 추구 변화보다 지속 가능한 구조를 선호. 보호자적 성향 가족, 조직, 누군가를 품고 보살피려는 마음. 직업적으로도 무토는 땅처럼 단단하고 기반을 다지는 역할에 적합합니다. 건설, 토목, 부동산, 행정 분야 등은 물론이고 역사나 전통을 다루는 분야, 교육이나 철학, 종교처럼 깊은 사고가 필요한 영역에서도 강점을 보입니다. 조직 내에서는 중간 관리자나 리더, 중재자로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무토와 오행의 관계를 볼까요? 무토는 불의 기운으로부터 에너지를 받고 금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화와 금의 기운이 무토에게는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반면 목은 무토를 파고들어 흔들기 때문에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이 많을 경우에는 무토가 그것을 막고 통제하려 들기 때문에 이성적이지만 피로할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예를 들어 무토가 일간일 때 화가 많으면 학문적이거나 정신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금이 많으면 창의성과 표현력이 드러나며 수는 실행력과 재물로 연결됩니다. 목이 강하면 통제받는 상황이나 압박으로 해석되기도 하죠. 계절적으로 무토는 사계절의 중심이자 전환점을 담당합니다. 여름의 끝자락인 장하의 무토는 뜨겁고 단단하며 가을엔 더욱 단단해지고 겨울엔 얼어붙으며 융통성이 부족해집니다. 봄엔 나무의 뿌리가 땅을 파고들 듯 외부 압박을 느끼기 쉬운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무토는 어느 계절에 위치하느냐에 따라 해석의 폭이 넓어집니다. 결론적으로 무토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무토는 변하지 않는 중심, 단단한 기반, 그리고 느리지만 꾸준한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며 리더십보다는 존재감으로 조직을 이끄는 스타일입니다. 그러나 너무 고집스럽게 한 길만 가려 하거나 변화에 둔감해지면 스스로를 가둬버릴 수 있으므로 불의 따뜻함과 금의 창의성으로 무토를 건강하게 순환시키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단단한 땅의 기운, 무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정화와는 또 다른 방향의 에너지였죠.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롭고 실용적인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삶에 언제나 중심을 잡아주는 무토의 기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